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시투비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캐논 R50 카메라를 구입한 후에 이벤트로 함께 받은 블루투스 삼각대를 가져왔습니다. 이 삼각대 그립이 이벤트 품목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았죠. 순간 품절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현재 캐논 코리아 홈페이지 기준 이 삼각대의 가격은 11만 9천원입니다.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자면 삼각대 그립 바디와 무선 리모컨, 손목 스트랩, 마이크 bracket large 사이즈와 스몰 사이즈 각각 하나씩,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굳이 설명서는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 브라켓은 삼각대 그립의 네 곳의 방향으로 모두 꼽을 수가 있게 되어 있고, 스몰 사이즈를 그 위에 세로형으로 장착할 수 있는 방식이네요. 여기에 마이크를 장착하시면 되겠죠. 삼각대 그립의 왼쪽 측면을 보시면 버튼이 보이고 이걸 누르시면 앞뒤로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카메라가 앞으로 혹은 뒤로 많이 기울어져도 이 삼각대 바디가 무게중심을 잘 잡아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 버튼이 또 보이는데 이걸 누르면 360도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따로 움직일 필요 없이 이 삼각대만 세워두면 구도를 잡기는 정말 쉬운 것 같아요. 블루투스 연결을 처음에 할 줄 몰라서 약간 헤매기도 했는데 메뉴에서 무선 통신 설정을 선택하고 무선 리모컨에 연결을 눌러주신 후 연결할 장치를 추가합니다 라는 항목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페어링 중입니다 라는 화면이 보일 거예요. 이제 무선 리모컨을 들고 W 버튼과 T 버튼을 잠시 동안 동시에 눌러줍니다. 그러면 페어링이 되었다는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이제 블루투스 연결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동영상 촬영 시에는 바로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시작되고요. 사진 촬영은 셀프 타이머로 원하시는 초 단위를 선택 후에 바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삼각대가 그립감도 훌륭하고 각도 조절까지 마음에 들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길이가 생각보다 짧아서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아주 조금만 몇 센치라도 더 길었다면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대성과 안정적인 무게중심, 다양한 각도 조절까지 브이로그용으로 쓰기에는 아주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무게가 나가는 카메라 말고 상대적으로 컴팩트한 캐논 카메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무겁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